돌이켜봐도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. 수많은 하객들 앞에서 영원을 맹세한 내 남자. 하지만 가까이에서 본 남편 대영 씨는 어딘가 참 수상했다고 합니다.
아기가 아팠었거든요. 열이 너무 삼십팔 점 팔 도, 구 도 막 이렇게 오르니까 신랑한테 전화해서 약국에서 해열제 좀 사다 주면 안 되냐고, 왜 안 오냐고 하니까는 갑자기 사장님이랑 잠깐 어디를 가야 한대요. 컴퓨터를 고쳐야 한다고. 아, 이 사람은 나랑 왜 살지? 저렇게 저 사람 말만 듣고 저 사람 말만 그거 하는데.
하루 스물네 시간 사장의 연락이 오기만 하면 하던 일을 제쳐두고 달려갔다는 대영 씨. 의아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
다치는 일이 많았어요. 또 다치고 또 다치고. 한 번은 신랑이 들어왔는데 귀에 거즈를 붙이고 왔었어요. 코를 풀다가 잘못 풀어서 고막이 나갔다는 거예요.
코를 풀다가 물건을 옮기다가 몸 곳곳이 다치고 찢어졌다는 불운한 남자. 그의 비밀이 서서히 드러난 건 아내 소민 씨가 기묘한 장면을 목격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.
남편 얼굴이 그냥 눈에도 피멍 들고 그냥 얼굴이 진짜 <laughs> 얼굴이 너무 팅팅 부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그 사장님한테 그 자리에서 물어봤어요. 근데 거기서 다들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. 어, 이게 무슨 상황이지?
우린 대영 씨와 따로 얘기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.
제 와이프한테는 아무것도 얘기를 안 했었어요.
숨겼고.
그렇죠. 나중에 거의 뭐 죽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했어요. 그냥 이대로 그냥 안 살고 죽고 싶다고.
죽음까지 생각하게 만든 사람은 다름 아닌 사장 최 씨였는데요. 두 사람의 인연은 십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맨 처음 같이 일했던 처음 일 년간 그때가 진짜 저한테 잊을 수 없는 기억이거든요. 장사가 잘 돼도 잘 돼도 진짜 너무너무 잘 됐어요.
최 사장이 개업한 의류 매장에서 직원으로 일했다는 대영 씨. 좋은 제품과 서비스로 입소문이 난 가게는 늘 손님들로 북적였고 대영 씨와 최 사장 역시 끈끈하고 각별한 사이가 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언젠가부터 둘의 관계는 달라지기 시작했는데요.
처음 폭행이 시작됐던 건 이천십사 년 초입니다. 제가 거짓말을 한다는 이유로 뺨을 맞은 게 제일 처음 맞은 거예요. 보고 안 했다. 자기가 시킨 일을 하지 않았다. 손님 응대가 소홀했다. 자기한테 말버릇이 띠껐다. 그냥 다 제 책임. 네가 잘못했으니까 맞는 거다.
늘 대영 씨를 탓했다고 합니다. 일상이 된 폭언과 폭행에 대영 씨는 저항조차 못했다는데요. 문제는
보시면 지금 양쪽 다리에 이만큼씩 있거든요. 이 부분이 제일 심한 거예요.
차들이요?
진짜 거의 사커킥 차듯이 차가지고 살점이 날라갔거든요. 노예였죠. 한, 하루도 안 맞는, 안 맞는 날이 없었어요, 그때는. 주로 폭행 당할 때 그 알루미늄 배트로 맞았었거든요.
배트로요?
야구방망이뿐만 아니에요. 가게에 있던 밀대걸레, 뭐 구두칼, 빗자루, 뭐 가게 안에 있던 모든 게 흉기였어요. 그냥 슬리퍼로도 맞아. 어. 항상 얘기했어요. 너는 여기 나가선 절대 할 일이 없다. 나가서 일을 하려고 해봐라. 근데 네가 그걸 버틸 수 있겠나? 당장 내 식구들 굶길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든 돈은 벌어야 되고.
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돈을 주고 하루 평균 열두 시간 일을 시키면서도 번번이 대영 씨의 능력을 폄하하고 비난했다는 최 사장. 대영 씨가 용기를 내고 세상에 문제를 알리기까지는 무려 팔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.
애가 진짜 많이 컸구나 느꼈던 게 제 상처를 만져요. 아빠는 왜 이렇게 상처가 많아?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갑자기 그런 말을 들으니 그 얼마나 가슴이 철렁해요. 아, 아빠 그냥 그 옛날에 다친 거야. 아빠 이제 안 아파. 그런 얘기하는데 솔직히 눈물 나더라고요. 너무 부끄럽고 싫은 거예요, 그게.
한때 의형제 같았다는 사장 최 씨. 그는 대영 씨에게 왜 이토록 잔혹했을까? 우린 남자를 직접 만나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.
계세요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아, 예.
SBS에서 그 두 분 문제 때문에 보려고.
예. 예. 근데 지금 네. 저도 솔직히 뭐 네. 억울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
이번 일에 대해 무척이나 할 말이 많다는 최 사장.
계속 다 잘 지내다가 갑자기 뭐 임금 체불 및 퇴직금 미지급 그리고 근로계약서 안 쓴 거. 지금 이 친구가 나가서 보니까 와, 요거 받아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음. 솔직히 이 작은 가게에서 일억을 요구한다는 것 자체를 저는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고 그만큼 내가 많이 좀 도와주고 해준 부분들도 많은데.
긴 시간 문제없이 지냈던 대영 씨가 느닷없이 사직서를 낸 건 작년 사월. 그런데 일 년 반이 지난 이제서야 부족했던 임금과 퇴직금을 지급하라며 일억 원을 요구했다는데요. 당혹스러운 점은 더 있답니다.
네 월세 한 번도 안 주고 살고 내가 오천만 원 빌려줬는데 이자 하나도 안 받고.
맞습니다.
네가 이런 거를 혜택으로는 전혀 생각 안 하는 것 같더라고. 얘는 거짓말과 진실을 섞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데 지금 제가 집을 해주고 오천을 해줬다 이런 거는 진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그냥 집에 생활비로 해가지고 좀 보태가지고 써라 이런 식으로 해도 주고 이거 전부 정산 이거 내용을 때려보면 얘가 주장하는 금액보다 더 많이 줬어요. 근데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답답하고 미치겠다는 거예요.
비록 퇴직금을 주진 않았지만 최 사장이 대영 씨 월세집의 보증금은 물론 생활비까지 제공했다는 겁니다.
그럼 뭐 폭행이라든지 이런 부분,
전혀 아닙니다. 진짜 아닙니다.
그 몸에 있는 상처들은 다 뭐예요?
아, 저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겁니다.
그 뭐 야구방망이.
야구방망이요?
예.
아, 이 좁은 공간에서 야구방망이로 제가 뭐 어떻게 했다던가요?
그러니까 휘둘렀다.
여기에서 한 백오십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긴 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. 치다가 모니터라도 깨지면 어떻게 하려고요? 여기에서 바다를 휘두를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.
좁은 공간에서 대영 씨를 폭행한 적도 폭행할 수도 없었다는 최 사장. 그런데 우연히 만난 옷가게 단골 손님은 우리에게 의미심장한 목격담을 전해줬습니다.
한 삼, 사 년 전. 그냥 뭐 평소처럼 옷 사러 갔는데 이렇게 막 복싱 포즈를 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팡 치는 건 봤죠. 그냥 배를 때리면서 그냥 뭐 이거 네가 못 팔면은 네가 알아서 처리해라. 혼자 하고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게 장난이었다라고 한마디로 그냥 이렇게 끝.
두 사람을 모두 알고 있는 지인 역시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한 적이 있다는데요.
저는 그때 그 야구 배트로 맞는 거를 제가 전 눈으로 직접 봤어요. 자, 들어가려고 싹 보니까 갑자기 야구바, 야구 배트로 이제 치는데 이제 피하려다가 얼굴을 맞았어요. 그때 그 형님한테 아 형님 무슨 일이냐 하면서 들어가니까 거래처에 뭐 하는 걸 실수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했다. 아니 무슨 죽을 죄 지은 거 아니잖아요.
결혼을 앞둔 대영 씨를 축하하기 위해 지인들이 모였던 그날. 그 장면을 함께 본 사람 중엔 아내 소민 씨도 있었습니다.
제가 그때 그 신랑이 프로포즈 한 거를 다 프로포즈 한다고 음. 커플 도장을 만들어서 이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잠깐 올라와라 문 앞에서 보는데 얼굴이 정말 야구, 야구 배트 맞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그때의 충격이 생생하다는 부부는 당시 머리를 가격당했던 야구 방망이를 지금도 보관 중이었는데요.
진짜 알루미늄 배트네요?
네.
그냥 뭐 애들 장난감이 아니라?
저한테
실제로 머리와 다리의 타박상을 포함해 외상성 고막 파열 진단을 수차례 받은 적이 있다는 대영 씨. 그렇다면 돈을 노린 거라는 최 사장의 주장에 대한 입장은 뭘까?
처음에는 제가 부탁해서 삼백짜리 원룸을 구해주었고 월세가 제대 월급을 받았었죠. 원룸, 원룸형 오피스텔, 그 다음에 이제 신혼집으로 투룸 오피스텔. 이거는 돈을 저에게 주고 제 명의로 계약하게 했어요.
네 번.
그러면서 차용증을 받아갖고 공정서류를 작성하게 했는데 그 당시 연이자 이십사 퍼센트로 계약서를 쓰게 했었고요.
보증금을 빌려준 뒤 당시 법정 최고금리로 차용증을 작성했다는 최 사장. 그는 늘 대영 씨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요.
난 너에게 모든 걸 다 해줬다. 퇴직금 받을 생각은 하지 말자. 이런 식으로 항상 회유를 했었거든요. 근데 난 그냥 뭐 이 사람이 안 준다 하면 끝인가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제가 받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었던 돈이더라고요.
아무래도 최 사장과 다시 대화를 나눠봐야겠습니다.
사장님한테 폭행 당하는 모습 본 목격자가 있던데 혹시 알고?
네. 네. 누가
계시나요?
아니요, 전혀.
목격자가 있다는 말에 당황하는 최 사장. 우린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에 대해서도 묻고 싶은 게 많았는데요.
그거는 진짜 기억이 아예 안 나요. 솔직히. 기억은 잘 안 나는데.
십 년 넘게 알고 계시는데 이제 그 기억이 안, 안 난다.
아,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적이 없으니까. 만약에 그랬으면 왜 십 년 동안 있었는지 저는 묻고 싶어요. 이 친구한테.
끝내 폭력은 없었다는 최 사장. 하지만 이 자리엔 함께 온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. 바로 대영 씨였는데요.
아니, 다 해주셨다면서요. 부족한 거 없이. 집도 구해주셨다면서요. 주변 사람들은 저 돈 한 푼 안 내고 형 집 살고 있는 줄 알아요? 사천만 원 빌려주셨잖아요. 저한테 차용증 쓰라고. 근데 뭘 해주셨어요 저한테? 퇴직금 줬어요. 저한테 일말의 죄책감이라도 갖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. 마지막까지 가족이라고 믿고 형이자 아버지라고 생각한 저에게 뭐 해주셨는데요? 왜 때렸어요? 한번 물어봅시다. 왜 그렇게 나 괴롭혔어요?
그가 대답 대신 어디론가 전화를 겁니다.
여보세요? 운동 여기 번인데 그 어떤 분들이 오셔, 예.
잠시 뒤 현장엔 경찰이 출동했고
아, 네네.
두 사람의 대화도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.
그냥 더 이상 저분과는 만나서 대할 일은 없을 것이고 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그냥 법으로 명명백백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.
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떠난 대영 씨는 현재 최 사장을 특수상해와 폭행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전문가는 이 사건의 본질을 파악하려면 두 사람의 지위에 주목해야 한다고 합니다.
근로계약 관계에서 사용자와 노동자 사이에서의 이러한 갑을이라는 관계에서의 폭행은 저항할 수가 없다. 왜? 이 사람이 내 생계를 주고 있는 상태니까. 이렇게 좀 힘의 불균형인 상황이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상 폭행은 뭐 형량으로는 이 점 오 배, 벌금은 열 배 높습니다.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. 심지어 이것은 이른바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어서 합의를 하더라도 없어지지가 않아요.
사장이라는 이름으로 이른바 갑질을 하고 폭력을 휘두른 최 사장. 대영 씨는 최 사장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.
나는 형의 그 이천십삼 년, 이천십사 년 그때 열정적이고 멋있었던 형으로 돌아오길 바랬지만 지금의 형은 너무 멀, 멀리 와버렸다. 지금 형 진짜 멋이 없다. 전 사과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사과는 일절 없더라고요.
그저 진심 어린 한마디 사과를 바랐을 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소박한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.
후회되죠, 솔직히. 그때 문제를 짚고 넘어갔었다면 저한테 그렇게 많은 상처가 남을 일도 없었을 거고.